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특별한 영상, 그 KBS 방판뮤직 어디든 가요의 한 장면을 같이 볼 텐데요. 이게 직접 찾아가는 컨셉이라 그런지 어, 가끔 정말 예상 못한 순간들이 나오더라고요.
이번 영상은 특히 그 트로트 가수 황민호 군하고 문경 어르신들 사이에 그 교감이 아주 잘 담겨 있었죠. 예, 그래서 단순한 공연 클립 뭐 그 이상인 것 같아요. 세대 간의 어떤 즉각적인 소통, 그런 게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여주는 음, 아주 흥미로운 사례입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일은 이 영상이 왜 이렇게 특별하고 감동적인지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는 거죠.
좋습니다. 그럼 그 장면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네. 영상 시작할 때 황민호 군을 대한민국에서 트로트 가장 잘 부르는 꼬마 이렇게 소개하잖아요. 이찬원 씨 대신 일일 막내로 나왔는데 어르신들 앞에서 진또배기를 부르는데 와, 에너지가 정말 대단하더라고요.
그렇죠. 그 어린 나이에도 무대를 확 휘어잡는 힘이 느껴졌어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부분이 나오죠. 공연 중간에요. 어르신들이 갑자기 정말 자발적으로 용돈을 꺼내서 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.
지갑이 막 열리고 이게 전혀 계획된 게 아닌 것 같았어요.
그럼요. 연출이 아니죠. 그게 딱 보였어요.
그리고 황민호 군이 이걸 대처하는 방식도 참 인상 깊었는데요. 노래는 계속 부르면서도 돈 받을 때마다 허리 굽혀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꼬박꼬박 인사하잖아요.
네네. 아주 공손하게요. 이 장면이 사실 여러 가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첫째는 당연히 황민호 군 무대가 얼마나 어르신들께 큰 즐거움을 드렸는지 그 감동의 크기고요. 둘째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예의 바른 태도, 그게 또 어르신들 마음을 더 사로잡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 재능과 인성이 딱 결합되니까 감동이 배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뭐랄까 약간 한국적인 정문화 있잖아요. 특히 어르신들이 손주뻘 되는 아이한테 보여주는 그런 내리사랑 같은 거요. 그런 심리도 분명 작용했을 겁니다.
아, 그냥 팬심이라기보다는 좀 더 복합적인 애정 표현이다.
그렇죠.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는 거죠. 거기에 황민호 군의 그 진심 어린 감사 표현이 딱 맞아떨어진 거고요.
되게 흥미로운 분석이네요. 단순히 잘한다, 귀엽다 이걸 넘어서는 맥락이 있다는 거군요.
그 장면이 유쾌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어르신들의 그 후한 인심, 정말 아낌없이 주고 싶어하는 마음을 딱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 같아요. 이게 바로 방판뮤직 같은 형식의 매력이죠. 현장성, 예측 불가능성.
네, 짜여진 각본 없이 그냥 현장에서 만들어지는 드라마.
그렇죠. 출연자랑 관객이 실시간으로 같이 만들어가는 거죠.
확실히 음악이라는 게 세대를 넘어서 이렇게 바로 어, 따뜻한 연결을 만들 수 있구나 하는 걸 정말 생생하게 보여준 것 같습니다. 계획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진솔하게 와닿았고요.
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예상치 못한 용돈 전달, 그리고 그에 대한 아주 순수한 감사 표현, 이 모든 요소가 하나로 어우러지면서 그냥 공연 영상이 아니라 뭐랄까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, 깊은 울림을 만들어낸 거죠.
네, 인간적인 연결, 따뜻함 이런 걸 생각하게 만들었어요.
맞습니다. 어쩌면 가장 인간적인 그런 연결은 이렇게 예측 불가능할 때 계획되지 않은 순간에 더 빛을 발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
네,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는 황민호 군과 문경 어르신들의 만남을 통해 이 계획되지 않은 교감의 힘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어쩌면 우리 일상 속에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예상 밖의 어떤 친절이나 작은 소통의 순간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이 실은 우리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가 아닐까 한 번쯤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.